123페이지. 일단은 개발 배경 볼까요? 개발 배경. 자, 보면 생산 공정의 자동화로 인해서 제조 원가에서 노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감소하고 제조간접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증가하더라. 또 제조간접비의 발생 원인도 다양하기 때문에 기존에는 어떤 방식이었어요? 노동시간, 기계시간 등 그 앞에 뭐라고 써 있어요? 조업도 기준이죠. 밑줄. 자, 조업도 기준을 한마디로 그냥 정의를 내리면 수량에 따라 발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수량에 따라 배부된다. 요게 전통적 원가 계산 방법의 단점이에요, 단점. 그래서 ABC가 이제 나타나게 됐는데 표 4-1 요게 이제 가끔 시험 문제 나와요. 가끔 객관식에. 자, 왜 개발 배경이 아닌 것은, 자, 일단은 첫 번째, 정확한 수익성 분석. 이게 왜 개발 배경일까? 아니, 원가 계산이 정확해야 수익성 분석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두 번째, 요건 이제 아까 설명해 드렸으니까 제조 간접비 비중이 증가하더라, 과거에 비해서. 그 다음에 일단 네 번째, 원가 개념의 확대. 최근에는 제조 이전 및 이후 과정에서 발생하는 원가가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어. 자, 제조 이전 밑줄 치고요. 상류 원가, 상류. 제조 이후 밑줄 치고요. 하류 원가. 요거는 뒤에 이제 최신 관리회계 마지막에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 미리 예습하는 거예요. 나온 김에. 무슨 얘기냐면 또 여러분들 커피 전문점에 커피 그 원가 얼마예요? 실제 원두 가격은 굉장히 쌉니다. 근데 왜 여러분들은 4,000원, 5,000원 주고 사드세요? 뭐 때문에? 어디에 코스트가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제조 단계가 아니고 뭐 임차료, 인테리어, 광고비라든지 제조 이후 단계 또는 R&D, 연구개발, 브랜드, 로열티 등 제조 이전 단계 원가가 많기 때문에 비싼 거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그러면은 커피 전문점 입장에서도 뭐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라떼 여러 품목이 있잖아요. 그 개별 제품별로 수익성 분석을 할까요, 안 할까요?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당연히 하겠죠. 그러면은 제조 원가만 계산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 뭐도 계산해야 돼요? 판관비도 나눠줘야 되고 인테리어비도 나눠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기존의 방식으로 못해. 뭘로 하는 거? 그거를 ABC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그 다음에 자, 5번에 정보 수집 기술의 발달. 자, ABC라는 것 자체가 원가는 좀 더 정확하게 계산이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어때요? 복잡하겠죠? 자료도 많이 있어야 되고 분석도 해야 되고. 요즘은 어때요? 과거에 비해서. 자, 이제 IT가 많이 발달이 돼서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더 적은 비용으로도 원가 계산 가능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 배경인데 3번. 요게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린 것 중에 하나예요. 3번. 하는 순간에 틀려버립니다. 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소품종 대량 생산에서 다품종 소량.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대량 소량으로 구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라인 생산해버리면 어때요? 그 라인에 투입되는 원가는 거의 동일하겠죠? 그쵸? 대량 생산이라고. 그때는 어때요? 수량 베이스로 나눠도 돼. 어차피 그 라인에서는 동일한 원가가 투입됐을 거니까요. 근데 소량 생산하면 어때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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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하기 때문에 원가가 동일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됐어요? 그렇게 먼저 이해를 하시라고. 그래서 ABC가 대두되는 배경이 바로 뭐냐면 소품종 대량에서 다품종 소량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건 좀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이제 ABC 다시 한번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결국에 우리가 이제 ABC는 개별원가 계산의 연속이라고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자, 개별원가 계산을 우리 이제 문제 낼 때는 개별원가 계산이라고 안 하고요. 얘를 전통적 원가 계산이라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은 개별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개별하고 ABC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 좀 비교를 해보면 자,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에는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얘는 차이가 없어. 얘는 보지도 않는데요, 뭐. 우리 개별원가에서 보지도 않았잖아요. 뭐가 차이가 있어요? 자, 공통비. 자, 이 제조간접비를 우리 이제 복습을 해보면 최종적으로 어디에 보내줘야 되냐면 뭐 작업번호 301, 302, 303에 보내줄 건데 우리가 개별원가 계산에서는 어디를 통과했어요? 부문을 통과한 거죠. 공장 전체 배부든 부문별 배부든. 자, 부문을 통과하면서 무슨 기준으로 나눠줬어요? 배부 기준을 찾아서 나눠준 거죠. 자, 이 배부 기준은 누가? 출제자가 주어집니다. 됐어요? 자료만 잘 찾으면 돼, 하라는 대로. 자, 그러면 ABC는 제조간접비죠. 얘도 결과적으로 어디에 보내야 돼요? 작업번호 301, 302, 303에 보내야 돼요. 자, 근데 이 공통비를 부문에 집계하는 게 아니고 어디에 집계한다고 그랬어요? 뭐 잘 모르겠지만 일단 활동이란 거에 집계를 한대요. 그래서 활동별 배부 기준인 뭐예요? 원가 동인에 따라서 나눠주는 거예요. 이 차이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은 개별 원가 계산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된다고.